무릎 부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환자가 자기 무릎의 아픈 부위를 정확히 어딘지를 알아내는 게 되게 중요해요. 네. 초기에는 되게 한 군데가 많고 그게 치료하고 놔두면 자꾸 여기저기 퍼지거든요. 맨 처음에 어디가 아파하는지가 되게 중요해요. 인대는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게 양쪽에서 잡아주는 거거든요. 내측인대, 외측인대가 있는데 보통 내측인대염이 훨씬 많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또 달리기 부상 중에 장경인대염. 장경인대염은 이 무릎 바깥쪽에 있는 건데 바깥쪽에 뼈가 튀어나온 데를 지나가요. 이게 장경인대 제일 많은 거는 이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마찰이 난단 말이죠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잘 안 나요. 우리 일상생활이 다 왔다 갔다 하는 거거든. 앉았다 일어나도 그렇고 계단도 그렇고 모든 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. 네. 그래서 잘 안 나는 거예요. 거위발 건염이 있어요. 안쪽에 있는 힘줄이 쭈르 가서 세 개가, 세 가지 근육이 여기에 붙거든요.
아, 이렇게 생겨서 이제 거위발 같이 생겨서 생겼구나.
거위발처럼 생겨가지고 거위발, 거위발 건염이라 그러는데 이게 오면은 못 걸어요.
아, 그래서 거위발 건염.
아파가지고 심한 사람들은 아파가지고 뭐 딛지도 못해요. 더 심한 사람은 응급실 실려가기도 해요. 자기가. 슬개건염도 되게 많은데 슬개건은 말 그대로 무릎을 갖다가 강하게 탁 펴주는 거기 때문에 보통 jumper's knee라고 하는데 점프를 할 때 많이 쓰고, 이 모든 부상들이 다 기본적인 거는 다 과사용이거든요.